이번에 소개해드릴 앰프는 펜더 아, 핫로드 디럭스 아, 풀 진공관 앰프가 되겠네요. 이 친구는 아, 오십 주년 기념 모델로서 아, Made in USA 제품이 되겠네요. 아마 오십 주년 기념 모델이면 천구백구십육 년인가요? 그럴 거니까 지금 거의 뭐 한 삼십 년 아, 가까이 된 그런 앰프가 되겠네요. 지금은 이게 거의 지금 멕시코에서 생산이 되고 있는 모델인데 지금 유에스에이 제품은 이제 그 나오나 모르겠네요. 나오나요? 펜더가? 아무튼 아, 이 친구는 다 사십 와트 출력을 아, 가지고 있는 앰프인데 풀진공관 앰프지만은 이게 지금 드라이브, 아, clean까지 모두 사용 가능하고 footswitch까지 모두 사용하는 앰프 아웃까지 되어 있는 아주 그런 앰프가 되겠습니다. 이게 사이즈는 뭐 그렇게 크진 않은데 이게 지금 뭐 그냥 일반 사십 와트 앰프랑 그 비교를 해보면은 뭐 비교 자체 불가합니다. 톤 자체가 아주 뭐 굉장히 사운드가 크죠. 그냥 어, 합주나 공연용에서 이거 하나만 써도 웬만한 뭐 백 와트 이상 출력은 뽑아낼 수 있는 아주 그런 앰프가 되겠네요. 아무튼 요걸 한번 또, 아, 샘플 한번 쳐봐야겠는데, 예. 아무튼 그 지금 오까지 나왔는데 이 친구는 그 오리지널 그 유에스에이 제품이라 뭐 수장, 아, collecting용 아주, 예, 그런 장점이 있는 그런 앰프 같습니다. 아무튼, 아, 펜더 디럭스 핫로드, 어, 오십 주년 기념 모델, 예, Made in USA 제품이었습니다.